안녕하세요. 2025년 8월 25일에서 31일까지 국내 증시 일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정치, 경제, 기업 이벤트, 그리고 해외 변수까지 정말 많은 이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테마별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 배터리 2차전지. 먼저 배터리 섹터입니다. 8월 25일 SKC 자회사 SK넥실리스가 LGSK 간 배터리 동맹 관련 재공시 기한을 맞습니다. 또한 같은 날 리튬포어스가 유상증자를 통해 추가 상장을 진행합니다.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 협력 기대감이 높아지는 만큼 2차전지 관련주는 단기 수급이 몰릴 수 있겠죠. 2. 바이오 헬스케어. 다음은 바이오 섹터입니다. 8월 26일부터 글로벌 제약바이오 전시회 CPHIHI 코리아가 열립니다. 그리고 27일에는 셀트리온이 충남공장에 3천억 원 투자 관련 재공시 기한을 맞습니다. 28일에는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보호예수 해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바이오주들의 모멘텀이 강화될 수 있는 한 주입니다. 3. 금융 핀테크. 금융권도 주목할 이벤트가 있습니다. 25일 NH투자증권이 유상증자로 추가 상장을 하고 26일에는 하나금융지주가 달러 기반 스테이블코인 발행사 테더와 회동을 갖습니다. 이 이슈는 핀테크 가상 자산 블록체인 테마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4. 플랫폼 ICT. 25일에는 이스트소프트, YGPLUS가 스톡옵션 행사로 추가 상장을 진행합니다. 또한 27일에는 카카오모빌리티가 드디어 유료 구독 서비스를 정식으로 출시합니다. 모빌리티와 구독경제 테마에 단기적인 관심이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무방산 에너지 인프라. 25일에는 에너지 슈퍼위크가 열립니다. 27일에는 HD현대중공업이 214급 잠수함 성능 개량 사업 관련 재공시 기한을 맞습니다. 그리고 28일에는 방위사업추진위원회가 KDDX 관련 안건을 다룰 예정입니다. 따라서 방산주와 에너지 정책 수혜주는 체크가 필요합니다. 6. 엔터 콘텐츠. 25일에는 YGPLUS 추가 상장이 있고 30일에는 큐브엔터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엔터주는 아티스트 활동과 함께 물량 변동성에 주의가 필요하겠죠. 7. 해외 주요 변수. 이번 주 해외 일정도 만만치 않습니다. 25일 마이너스 정상회담, 증시 휴장, 헝다 홍콩 증시 상장 폐지, 신규 주택 매매 지표가 발표됩니다. 26일에는 MSCI 지수 리밸런싱이 예정되어 있어 외국인 자금 이동 가능성이 큽니다. 27일에는 엔비디아와 HP 실적 발표, 그리고 마이너스 인도 추가 관세 이슈가 있습니다. 28일에는 미국 GDP 수정치와 함께 베스트바이 갭 실적 발표, 30일은 일본 소매 판매, 31일은 중국 SCO정상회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주 핵심 키워드는 배터리 동맹, 바이오 전시회, 하나금융 마이너스 테더 회동, 카카오모빌리티 구독 서비스, 방산에너지 정책, 그리고 MSCI 리밸런싱 and 엔비디아 실적 발표입니다.